민수기 4장 말씀으로 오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4장 1절부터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16절까지 긴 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서로 번갈아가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또 야훼께서 모세에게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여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펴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꿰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과 불똥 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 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 덮개 안에 넣어 매는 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고 그 채를 꿰고
성소에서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를 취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 데에 쓰는 모든 기구 곧 불 옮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꿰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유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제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소와 그 모든 기구니라.
아멘. 오늘따라 오늘 아침에 나와서 찬송을 인도하시는 우리 주영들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어느 교회건 우리 교회만큼 주영들이 이렇게 예배에 참여해서 찬송 인도하는 그런 교회 별로 없죠.
영어가 저절로 나오네. AC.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아, 없죠. 그러고서 좀 반응을 좀 해야 되는데 그냥 오, 그냥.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찬송은 그 밑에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찬송은 예배입니다. 아멘. 찬송은 저 신입 전도사 좀 찬송 좀 해요. 좀 찬송 인도 좀 해. 뭐 준비 찬송. 여러분, 준비 찬송이 뭐예요? 찬송은 예배예요. 찬송 드리는 순간부터 예배예요. 아멘. 근데 우리 한국은 이상하게 그 찬송을 너무 경시하고 또 헌금 드리는 그 기도하는 것을 장로님들이 해야 되는데 왜 안수집사님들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를 예배, 공예배 시작할 때 그 기도도 중요하죠. 근데 헌금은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지는 최상의 예배거든요. 근데 왜 밑에 사람들이 그런 걸 시켜요? 밑에 사람들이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죠? 근데 참 그런 어떤 전통이 우리에게 그만큼 헌금은 예배의 집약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지는 어떤 클라이막스인데 그것을 너무나도 소홀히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교회 기왕 우리 안수집사님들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면은 최고의 아름다운 문장을 만들어서 우리들의 몸과 마음이 온전하게 헌신하면서 주님의 기쁘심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문장을 좀 집에서 써도 돼요. 만들어도 돼요. 어떻게 헌금 기도를 아름답게 하는지를 연구해야 돼요. 우리 모두가 다 헌금 기도에 은혜 받아야 돼요. 아멘. 밤낮 항상 기쁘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런 말을 꼭 해요. 40년 동안 해왔어요. 기쁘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럼 지금 기쁘지 않다는 거죠, 그죠? 나 기쁘지 않으니까 나를 기쁘게 헌물을 드릴 수 있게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꼭 그런 뜻은 아니지만 대표자가 나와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 제가 이 헌금을 드릴 때 기쁨으로 드립니다 하면은 회중들이 그를 듣고서 아, 헌물은 기쁨으로 드리는구나. 내가 아깝게 드리는 게 아니구나. 자원하는 심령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거구나. 저렇게 대표자가 저렇게 하는데 나도 생각을 바꿔야지. 그런 마음으로 먼저 이 대표자, 이 기도하시는 그 분이 자기의 마음을 기쁘다는 것을 표출하면은 함께 기뻐지는 거예요. 기쁜 마음으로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드립니다. 왜? 자기가 준비하고 나왔으니까. 여러분, 이제는 진짜 23년도에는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가야 될 게 많이 있어요. 여태까지는 그냥 두리뭉실하고 이렇게 왔어요. 저는 정말 고쳐야 돼. 또 이 성경에 보니까 이 레위인들이 얼마나 섬세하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계명들이 뭐 성막에 있는 모든 일들을 갖다 하는 것도 너무 섬세하게 잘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대충대충 형식적으로 의식적으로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clears throat> 고핫 자손 중에서 30세 이상 50세 이하의 사람들을 계수하라. 너희들은 회막을 위해서 사역하는 사람들로 부르심 받은 인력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 대한 숫자를 정확히 파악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는 4장 4절부터 14절까지는 고핫 지파 족속들이 해야 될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보니까 행진할 때 휘장을 걷어서 증거궤를 덮는 일을 하라. 구름 기둥이 떴을 때, 불 기둥이 떴을 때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어떤 것을 장막을 다 이렇게 회막이죠. 다 이제 정리해가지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무슨 어떤 것을 정리하고 어떤 사람은 어떤 것을 어떻게 운반하고 이런 걸 다 정해놨어요. 근데 휘장을 걷어서 증거궤를 덮는 일을 하는 것이 이제 고핫 자손들의 어떤 사역인데 거기에 해달의 가죽이라는 용어가 나와요. 해달. 해달이 뭔지 아세요? 뭐예요? 물개? 물개는 해달이라고 그러지 않잖아요. 수달은 아시죠? 수달. 수달은 민물고기에는 수달이에요. 사는 건데 비슷한 건데 해달은 수달보다 털이 좀 많고 이 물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러니까 바닷속에 들어가서 거기는 조개나 성게나 어떤 물고기나 어떤 그런 딱딱한 것들을 갖고 올라와서 돌멩이를 이 배에다 놓고서 그 조개를 여기다 놓고 딱딱딱딱 막 이렇게 때려요. 그래서 다 깨트려 먹어요. 그리고 아기를 기를 때도 새끼를 여기다 올려놓고서 그러고서 이렇게 헤엄치고서 젖을 먹여요. 그게 해달이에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듀공이라는 어떤 그 동물의 존재를 잘 몰랐기 때문에 여기다 해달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번역을. 근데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clears throat> 그건 뭐죠? <clears throat> 그건 뭐라고 하더라? 배저, 오소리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또 어떤 번역은 돌고래라고 그러고도 표현하고 있고 어떤 게는 물개라고도 되어 있어요. 근데 NIV 같은 경우는 durable leather, 즉 그러니까 튼튼한 그런 가죽이라는 그런 것을 표현했어요. 이거를 해달 가죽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오소리 가죽은 나도 군에 있을 때 오소리 이렇게 봤는데 DMZ에서 잡았어요. 별거 아니에요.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 듀공이라는 그런 물고기는 아니죠. 포유류인데 바다소라고 이렇게 우리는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놈은 키가 한 2m 정도가 돼요. 그래서 뚱뚱한 놈이 이렇게 하고서 꼬리를 톡톡 치면서 이렇게 가고, 물속에 있는 그런 해초를 먹을 때도 그냥 진흙 바닥에서도 진흙이 확 일어나는데도 그걸 톡톡 이렇게 해서 먹어요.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놈이에요, 저놈. 아니, 저건 마니티라는 놈이에요, 저놈. 듀공하고 마니티하고 틀려요. 요게, 꼬리가 틀려요, 꼬리가. 요게 듀공. 요 놈이 해달로 번역된 거예요. 별걸 다 가르쳐주네, 내가 아침부터. 요거는 이제 마니티라고 그래요. 비슷한 것이 있는데 둘 다 생긴 모양도 비슷하고 또 먹는 것도 비슷한데 이 꼬리가 틀려요. 꼬리가 하나는 둥그렇고 하나는 물고기 모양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 <clears throat> 어쨌든 이 해달의 가죽이 출애굽기에는 6번 나오고 그 다음에는 민수기에는 7번 나오는데 민수기 4장에 전부 다 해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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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 막 나와요. 모든 성물을 쓸 때 해달 가죽으로 다 덮어서 아주 튼튼하게 그리고 보존이 잘 될 수 있게끔 한 그런 어떤 조치. 이 해달 가죽이, 여기서 나오는 해달, 이 듀공의 가죽이 굉장히 정말 튼튼해요. 그래서 그런 어떤 특별한 어떤 가죽을 썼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해달의 가죽으로, 듀공 가죽으로 덮었는데 그것을 또 덮는 보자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순청색이었다. 퓨어 블루, 아주 순수한 깨끗한 청색이었다. 그러고서는 그것을 채로 끼웠고 진설병을 상을 정리한 다음에 그것을 또 홍색 보자기로, 그래서는 거기다 또 해달의 가죽으로 덮었고 또 거기다 채를 끼웠어요. 또 이 등잔을 놓는 곳, 등잔을 놓는 그 대에 있는 모든 성물들은 정리해서 그것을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에 쌓아서 채를 끼웠고, 또 성소에 쓰임하는 모든 기구는 또 청색 보자기에 쌓아서 해달의 가죽으로 덮어서 그것을 틀에 끼워서 운반했어요. 제단에 있는 재를 제거할 때는 자색 보자기로 써요. 그러니까 모든 어떤 성물들을 색깔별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헷갈리지 않게 구별해서 정확하게 다시 또 행진을 그쳤을 때 거기다가 착착착 이렇게 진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아주 치밀하게 이 성물을 그리고 성막을 얼마나 귀히 여겼는지 모르겠어요.
진영을 출발할 때 당시에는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의 성소와 성소를 덮는 그런 기구를 잘 정돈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했었어요. 성물은 고핫이 매겼어요. 고핫 자손들이 메었어요. 근데 그것을 손을 내지 말고 장대를 끼워가지고 그것을 매게 했어요. 왜? 손대면 죽었기 때문에. 굉장히 중대한 사역이고 영광스러운 사역이지만 최고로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 실수하면 그냥 죽으니까. 잘못하면 그냥 죽으니까. 그만큼 귀하겠어요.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이런 걸 다 성물이라고 그럽니다. 뭐 구약시대 같이 우리가 엄하게 우리가 다룰 수는 않겠지만 너무 소홀히 다뤄도 안 되는 것이죠. 쓰다가 우리가 낡아지는 것은 버릴 때에도 정말 신중하게 잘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갖다 막 팽개치고 막 이렇게 하지 말자 이거죠. 우리 교회도 이런 어떤 텔레비전 같은 것은 소모품이에요. 쓰고 나면 뭐 낡아가지고 이게 고쳐야 되고 또는 또 교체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도 우리가 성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을 통해서 샀던 것들이기 때문에 정말 진지한 마음을, 순수한 마음, 그리고 정중한 마음을 가져야지 쓰다가 이거 고장났으니까 에따 버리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부분도 우리가 정말 정중하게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쓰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던 그 모든 기구들도 고장났을 때 좀 더 진지한 마음을 조금 갖자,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1절부터 28절까지는 게르손 자손이 해야 될 사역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성소를 덮는 덮개가 4장이 되는데 그것을 잘 관리하는 그 직임을 맡았고, 청색 보자기와 자색 보자기와 홍색 보자기로 포장해서 아론의 자손들이 중에서 그 이다말이 그것을 총괄해서 잘 다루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거를 정말 구약을 보면 마음이 숙연해져요. 너무나도 엄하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엄한 것을 우리가 너무 소홀히 해서는 안 돼요. 여우가 이렇게 물고기를 잡으려고 보니까 물속에 있는 걸 못 잡겠잖아요. 꾀를 내가지고, 야, 사람들이 그물 쳐서 너희들 잡으러 오는데 너희들 빨리 이 땅으로 튀어 올라와서 거기 잡히지 말고 나하고 같이 살자. 여우가 꾀가 많잖아요. 그죠? 지가 잡아먹으려고. 물고기가 우리 그물에 잡아서 죽지만 어차피 나는 물고기 나가서도 죽고 그물 잡아서 죽을 수 있지만 나는 너한테는 잡혀먹고 싶지 않다, 이 자식아. 그래서 물속에서 살았대요. 그게 무슨 얘기지만 우리가 율법과 은혜의 어떤 시간을 우리가 살 때 어차피 우리는 언젠가는 주님 앞에 부르심 받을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는 그야말로 수명이 있어요. 언젠간 주님 앞에 갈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막 사는 건 아니에요. 이 세상 바깥을 넘어가거나 아니면 세상의 어떤 쾌락을 추구하거나 뭐 어떤 이 세상적으로 어차피 하나님 앞에 갈 사람인데 나는 죽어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죽겠다. 아멘. 세상으로 내가 다니지 않고 있다. 마귀한테 내가 밥이 되고 싶지 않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나를 거두가시지만 그러나 나는 그때까지 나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법도를 지키면서 살겠다. 이런 결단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며칠 전에 또 그런 말씀 드렸어요. 세상은 큰 바다 같은 곳이에요. 이 바다가 있어야지 배가 건너갈 수 있고요. 운송도 되고 여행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바다는 이 배에게 정말 꼭 필요한 존재예요. 하지만 그 필수 불가결한 그런 어떤 필요한 존재가 배 구멍을 뚫고서 뱃속으로 들어오면은 배는 어떻게 돼요? 가라앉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가 떠나가 살 수 없어요. 우리는 절간으로 갈 수도 없어요. 숲속에 들어갈 수도 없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어우러져 살아야 돼요. 여러분들 성지순례 할 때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서 올라가던 그 거리, 그 꼭대기로 가다 보면은 1달러, 1달러, 1달러 뭐 난리가 나고 그냥 사람들이 올라가면 그냥 숙연하게 십자가를 지고서 올라가는데 뭐 난리를 쳐요. 그러면 야, 이렇게 뭐 이럴까? 뭐 이렇게 엄숙하지 못할까? 이런 것만큼은 좀 이렇게 좀 아름답게 좀 꾸며주지. 어떤 잡상인들 좀 오지 않게끔 좀 해주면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도 했는데, 아, 이게 세상이구나. 이 세상이구나. 우리는 세상을 떠나서 살 수 없지. 이 사람들도 1달러 팔아가지고 살려고 하는 건데 우리들도 이렇게 엄숙한 마음 그런 거 생각지 못하고 자기를 살려고 하는 거, 이게 세상이에요. 그렇지만 그런 마음에 그런 사람들의 정신이 내 속에는 스며들면 안 되죠. 필요해요. 우리가 그 사람들을 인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배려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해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나는 그 사람들에게 속하면 안 돼요. 세상은 필요하지만 세상에 내 속에 들어올 수는 없어요. 들어오게 하면은 나는 침몰해요. 세상에 속해버려요. 우리 구별된 삶을 사십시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 살 수 없지만 세상에 있어야지만 내가 돈독하게 보여지고 어둠에 있어야지만 빛의 존재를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세상이 어렵다, 힘들다, 어렵다, 뭐 경제의 위기다, 뭐 이건 총체적인 어떤 큰 재앙이 왔다. 이럴수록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빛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말아요. 거기 우리 속에 들어오면 안 돼요. 우리는 오히려 더 빛을 발할 때가 됐어요. 이럴 때일수록 인간들이 더 갈급합니다. 여러분들 교회를 안 다닌다고 막 그러고 세상적인 것을 취하고 뭐 난리를 치죠. 지금 당장 그럴지 몰라도 나중에는 정말 갈급해지는 거예요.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자, 25세부터 30세의 숫자를 쓰라고 그러고서 30세부터 성소를 담당하기 위해 쓰임받는 일꾼이 되라고 그랬는데, 아마 5년 기간을 아마 수련 기간을 두는 것. 왜? 성소에서 일하는 것은 그만큼 훈련이 필요하고 그만큼 성숙해야 되고 그만큼 미성숙한 사람들이 좀 더 자라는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교육 레위인, 교육 전도사가 아니라 <laughs> 교육 레위인의 그 시간이 5년이에요. 5년. 25세에 택함 받아서 계수를 당해서 30세부터 정식적인 일을 하게끔 돼 있어요. 레위라는 말의 뜻은 야곱의 첫째 부인이 레아입니다. 속임당해서 그 부인과 결혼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이쁘지 못하기 때문에 야곱에게 눈에 들지 않고 정말 이쁜 그런 레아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레아가 힘들었어요. 그를 남편을 두고서 어떤 부인은 사랑하고 자기는 멸시당하고 자기는 우습게 여김을 당할 때 오는 그 고통이 여자들에게는 얼마나 더 컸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공평하셔서 라헬은 아기를 못 낳고 레아는 아기를 쑥쑥 잘 낳는데 아기를 낳을 때마다 그 레아가 이름을 다 짓는 거예요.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뭐냐? 영적인 사람이다 그거예요. 자기의 소원을 이 아이들을 이름을 통해서 남편에게 사랑받는, 그리고 존귀 여김을 받을 수 있는, 정말로 이제는 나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한 어떤 노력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라헬은 베냐민을 낳다 죽었는데 그야말로 지나가다가 길에서 땅에 길에다 묻었어요. 레아는 야곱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분이야말로 진짜 얼굴은 못생겨도 영성이 있고 진짜 내 부인이었구나. 나를 굉장히 귀히 여겼구나. 나를 통해서 낳은 아이들의 이름을 이렇게 아름답게 지을 수가 있겠는가. 그래서는 자기 본처로 여김 바 되어서 그 사람을 조상들이 있는 그 묘자리에 같이 묻게 하지. 자기도 거기 묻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외모로 살지 말고 영모로 삽시다. 아멘. 속사람이 아름다워야지 돼요. 속사람이 아름다워야 돼요. 아무리 이뻐봤자요, 얼마 안 가요. 정말 얼마 안 가요. 특히 이쁜 여자하고 결혼하는 사람들은요, 이쁜 것을 추구하다가 그분을 만나서 결혼했기 때문에 좀 싫증나면 또 다른 이쁜 사람을 또 쳐다봐요.
그게 남자예요. 그러니까 우스우스한다. 수수한 그런 사람들끼리 사는 게 종교. 내가 이쁘기만 해봐. 내가 정말 기가 막히게 잘생겨봐. 여러분들이 내 설교 듣겠어요? 얼굴만 쳐다보고 잡. 진짜예요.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듭시다. 그래서 이 레아가 첫째 아들 낳고서 보라 아들이다 하는 뜻으로 르우벤을 낳았어요. 둘째 아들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하셨다. 그래서 시몬이라는 뜻으로 나왔어요. 세 번째 아들이 레위예요. 내가 그에게 세 번째 아들을 낳았다. 그러므로 남편이 이제는 나하고 같이 연합하리라 하는 뜻으로 이 레위를 낳은 거예요. 남편과의 연합. 근데 이 레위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바 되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합하게 하고 인간과 인간 사이를 연합하게 하는 제사장의 직분을 그리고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발탁됐다 이거예요. 아멘. 레위는 원래 잔인한 사람으로 아주 주님 앞에 외면당했었어요. 그들을 개선하고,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율법을 받고 내려왔을 때 아론이 금송아지 만들고 행음하고 우상숭배하는 그런 상황에서 다른 족속은 다 같이 했었는데 이 레위만 딱 구별되게 우리는 여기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헌금 내지 않았습니다. 헌신하지 않았습니다. 봉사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따로 구별됐습니다. 딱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야곱을 통해서도 이 사람들하고는 사귀지 말라고까지 했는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 결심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정확하게 말을 하니까, 정확하게 행동을 하니까 모세가 선택해서 그 사람을 레위인 제사장 직분을 맡으라. 성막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맡으라. 예배를 주도하는 사람들로 맡겨라. 그렇게 된 것이었어요. 우리들도 잘못할 수도 있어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결심해야 돼요. 개과천심해야 돼요. 바뀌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무 시간이 짧으네 진짜. 자, 우리 내일은 뭐예요? 몇 시예요? 내일은? 네. 내일 5시에 나오고서 어디 뭐였더라 안 나오셨죠? 전부 다 휴가하셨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시간 맞춰서 6시에 나오셔서 내일은 또 헌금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하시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나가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주께서 세우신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세상과 더불어 구별된 옷으로서의 공동체를 갖추기 위해서 아버지 정말로 노력하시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들 모두가 다 이런 옛날의 것을 취하지 아니하고 잘못된 것을 고쳐나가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얼마 남지 않은 여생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을 통해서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으며 자손 만대로 우리들의 노고와 우리들의 애씀과 우리들의 선하시게 주님 앞에 쓰임받은 그 모든 행위가 자손들에게까지도 아름다운 상급으로 미치시는 저들의 생애가 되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귀한 뜻을 위해서 쓰임받는 일꾼으로서 여생이 드려지게 도와 주시옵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